오늘은 저 첫 입주라 많이 서툴고 잘 모를 거예요. 가지고 이름 명하면 안 된다고? 왜? 아, 그래서 누군지 그거 안 하는 거구나? 아, 잠깐만. 일단 한국 이름스러워야 되지 않을까? 아니면 정말 아까 이플리스님이 말한 대로 일본어로 짓는다든지. 유학? 아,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일본인이야. 일본에서 살았어. 근데 한 3개월 어릴 때 살고 한국 온 거야. <laughs> 한국에서 산 거야. 일본인 호소인인 거지.
니혼고 시라나이로 짓는 거 어떨까요?
니혼고 시라나이 데스. <laughs>
쿠소 이름은 가키로 하자.
오, 괜찮다. 너무 하고 싶은 이름 많은데 어떡하지? 아, 그 메스가 아니라? 아, 메스 우리가 말하는 메스가키는 그 암컷, 아무튼 안 좋은 말인데, 메스, 그 병원 그 메스. 오, 메스가키. <laughs> 이건 메스가키 vs 쿠소가키로 투표해야 될 것 같은데요? 투표 오네가이시마스. 2번 당선이라고? 아, 그러니? 성, 메스, 일단 <laughs> 가키, 님들 되긴 해. 그래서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들어가 볼까? 자, 다녀오겠습니다. 아, 어떻게 들어가지? 차량 주차 2. 이 차량은 내게 아니라고? 뉴비차. <laughs> 일단은 가서 물어볼까? 실례합니다. 아무도 안 계시나요? 네, 저기 저 뭐 물어보려고 했는데 저기 저 간호사가 되고 싶어서 찾아왔는데 지금 간호사 모집 안 하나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네네. 네. 지금은 안 하는데 디스코드에 병원 인원 모집이라는 그 카테고리 있는 거 아시나요?
네. 네네네.
네, 거기에 인원 모집한다고 하면은 거기에다가 저요 지원합니다라고 쓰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은 안 되는 것 같아. 아, 몰라? 없어졌어. 내 자전거. 아니, 그 잠깐 대놨는데 없어졌다고 말이야? 나 어떡해. 나 거지잖아. 나 거지야! 쓰레기 청소라도 당분간 하면서 먹고 살아야 되지 않을까. 여기 너무 힘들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선생님?
저 방금 들어왔는데요.
저도요.
아, 진짜요?
<laughs>
근데 목 복장이 약간 고인물룩 같으신데?
아니요, 저 일본에서 왔거든요. 선생님은 어떻게 직업 뭐 가지실 거예요?
모르겠어요.
뭐야? <laughs> 그럼 저랑 돈 벌러 가시죠.
응, 갔다 와. 어, 깜짝이야.
메스가키?
메스카키?
아이.
메스가키 저거 안 좋은 뜻.
いやいや、違います。このメスは、이 메스는 간호사 메스급, 의사 선생님 메스です。
일본 분이시구나. 혹시 친구 사귀고 싶거나 아니면 뭐 왕자님 남자친구 만나고 싶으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아니 이거 일본 문화를 너무 찌드셨네.
はい。네. 어? 어. 호스파? 호스파?
4년 만에.
호스트바 아니에요?
호스트바가 아니라 러브택시라고 타쿠시.
아, 타쿠시.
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그러면은 환경미화원, 일본 여성. 오케이. 내가 옷간에 이빠인 오빠로다가 빠이 어떡으로다가 내가 소개시켜줄게.
어! 어! お金い っぱいいっぱい
A few moments later.
러브, 예.
응?
이게
お兄ちゃん。
뭐야, 뭐야?
하세요.
미성년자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 예, 확인했습니다.
응.
가키 얼른 타고.
お兄ちゃん그 뭐, 내 친구.
잠깐만. 이 오네상 누구야?
私の友達。
저요? 게임은 각합니다.
같이 태워 그러면 일단 타.
응, 응.
자, 러브택시 行きますよ.
안녕, 동상. こんばんは.
고마워.
소개.
私は名前は김박도 ですね.
아, 그렇구나.
ハクトさん。
はい、ガキさん。
お金いっぱいですか？
私は 9,990원 ですね.
え、거지.
거지?
<laughs> え、こちらですね。
아니, 기사님.
예.
돈 밝히는 사람입니까, 이 사람?
え？
아니, 이게 외국분이라 소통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아,
900, 9990N이에요, N.
そうか。結構あるね。 게임 ないよ。
내꺼, 아이.
좀 돈 좀 있네.
おー。
너 괜찮은 놈이네. 라고 하네요.
ああ。
아, thank you, thank you. 아이, 가키상.
うん、うん。
몇 살 됐을까?
문 닫았구나. 딴 데 가.
私、21。
かわいい.
여기서 일하려면은 21라고 말하라고 했어요.
예?
에?
아니, 기사님.
달라. 만 나이랑 여기랑 달라.
응.
그 윤석열 나이랑 이거랑 달라, 달라, 달라.
응.
달라, 달라.
아, 윤석열 나이랑
음.
아, 달라, 달라.
달라서. 가키상, 이상형 어떻게 됐을까?
お金たくさんある人。
상냥하고 친절한 오빠 좋아한다고 하네요. 예.
아, 나네.
상냥하고 친절한 오빠.
お兄ちゃん、これ何？ 이건 뭐야? 뭐 하는 거야?
아, 요거는 소개팅. 난파 됐어요.
아,
난파,
아,
ナンパ。ナンパ？
난파.
난파.
なんで私ナンパするの？
왜 소개팅 하고 있는 거야? 이런 뜻인가요?
아이고, 씨. 아이고, 씨.
아, 씨발.
아, 나 사람 쳤네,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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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大丈夫ですか？
톡하고 있어. 나 돈 쥐어 보낼게. 돈 쥐어 보낼게.
大丈夫です か？
톡하고 있어.
괜찮은 거야?
아니,
일 보세요, 일 보세요, 일 보세요.
괜찮으세요?
각기짱, 이게
괜찮으세요?
어, 몰라.
맞아?
お金많은 언니짱, 친구 해준댔어.
500원만 더 주시오. 아, 내가 줄게. 내려봐.
언니짱.
각기장 내가 대화해줄게.
저기요.
옷가는 이빠이인데 저분이 자동차에다가 몰빵 때려가지고 카푸어야,
응, 응.
아, <laughs>
카푸어.
카푸어가 뭐야?
카푸어 자동차만 있고 집은 없는 houseless 있잖아.
어, 아,
얘가 ないとで, 車はいる、車は.
家がないと？응.
그러시면 안 돼. 내려요. 경찰 불러요. 내려, 내려.
죄송합니다. 기사님, 죄송합니다. 잘못 눌러갖고 이게 내릴게요.
언니짱, 저 사람이
F 눌러, F 눌러.
예.
나한테 돈 줘?
돈 줘. 돈 주고.
나 돈 많이 많이 벌어야 돼.
미안해.
가키짱 꽃뱀 됐을까?
꽃뱀이 뭐냐 です?
꽃뱀이 뭐냐면 그 있어. 매수부타, 매수부타.
메스부타? 왜 절대죠?
아,
何言ってるの私に。
야, 가키야, 가키야, 저 남자 별로인 것 같아.
어.
일단 데려다 줄게. 아, 이거 어떻게,
変態
저 남자 별로인 것
잠깐만.
変態.
같은데?
잠깐만, 나 men's talking 하고 올게. 거기 있어봐.
아, 저 사람 나한테 메스부타라고 하는 사람하고 친구 안 할 거야.
저 남자 좀 별론데? 절대 안 되지. 남자가 이상한데?
응.
지금 도망갈까, 그냥?
어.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알았어, 알았어.
창문 닦기 하러 가자.
응. 코카짱 優しい。私コカちゃんがいい。うん、うん。 좀만 더. 응, 된다.
아, 됐다.
아. 그래서 저 친구 사귈 거야? 언니짱이 끝나면 전화하라고 하긴 했는데 어떡해. 아, ちょっと待って.
아, 1인칭이구나.
언니짱이 대화가. 와, 언니짱.
가키야.
음.
여기 밖에.
어디서 놀고 있어?
아, 가키 이번에 창문 닦기 알바 배운 다음에 언니짱한테 소개팅 부탁하려고 했지.
아, 알겠어. 나 그 혹시 동성 친구도 소개시켜줄까?
바닥에 없나?
아, 좋아.
내가 먹었어.
좋아, 좋아. 알겠어. 창문 닦기 다 하고 전화 줘.
어.
아, 가키야.
아, 언니짱, 우리 일 끝났다 ですよ.
언니 데려갈까?
언니, 아, 언니 좋다 です.
뭐야, 뭐야.
가키야. 여 간호사 언니들이야.
<gasps> 간호사 언니들 너무 좋다 です
아, 뭐야.
음.
よ.
어.
先輩,先輩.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끈하다 ですね.
오. 일본 분인데 새끈하다는 말을 아시네?
아, 쌈뽕하다는 말도 안다 です.
어머, 어머머.
코카한테 배웠다 ですよ.
근데 이 언니 예쁘다.
아, 그렇구나.
아, 이 언니 예쁜데?
간호사 언니들 다 이쁘다 ですね. 저 어때?
나도 하고 싶어지는걸?
코카짱도 같이 go go 어떠냐 です. 같이 간호사
나도 하고 싶어지는걸?
<laughs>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내부 사정을 좀 알려드리면 아마 한 명만 뽑을 것 같아요.
새끈빠끈 go go. 안 돼.
맞아.
네. 왜냐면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간호사가.
아, 경쟁자가 이빠이 ですね.
근데 이제 또 메스가키님은 조금 귀여우셔서 이제 그 포지션으로 오면 될 것 같은데. 또 저런 목소리가 없거든.
아, 아, 너무 좋다 で す.
맞아. 우리 안에 저런 초카와이
간호사.
お兄ちゃんあ りがとう。
목소리가 없어.
만만하니까 자기 갈굴라고 또 뽑는 거 봐라.
어?
그게 아니라 이제 그 저희가 약간
아, 오빠, 아니, 아니.
아니, 저 그거예요.
<laughs>
저
아니, 아니,
어?
혼잣말입니다, 혼잣말. 예.
담배 몸에 나쁜 거 아니냐 です.
뭔가 목소리가 너무 커.
아, 이게 어쩔 수 없이 이게 EMS 하다 보면 우리 가키짱도 들어오면은 이게 어쩔 수 없이.
아, 배우나 です. 아, 아하.
그치, 그치. 이게 또 간호사가 이게 또 치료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또 은근히 사람들이 이제 지명도 하고 살짝 이제 접대 비슷한 걸 또 좀 해줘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어? 접대? 내가 아는 간호사가 아닌 것 같다 ですね.
그치. 그런 게 이제 그런 간호사를 원해서 저희도 이제 지원을 했는데 또 이제 높으신 분들이 또 부르면 또 어쩔 수 없이 여기저기 주무럭 해줘야 되거든요.
<laughs> 아.
그,
몰라?
그 가키님 안아줄 수 있어?
네. 이제 안마.
아, 안 와요?
아니, 우리 가키짱 그 58년생도 상대해야 될 수도 있어.
치료
어.
58년생이면 할아버지 아니나 돼서 오지이상 ですね.
그치, 그치. 그 할아버지가 또 이제 이태리식 외국식 인사법이라고 볼에 뽀뽀를 하시거든요.
어?
응?
진짜 너무 싫었지.
이제 그런 것도 이제 버틸 줄 알아야 이제 EMS는 할 수 있다.
아, 각기짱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내가 바라던 간호사가 아닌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각기짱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약간 이게 또 자주 들어와야 되는데 혹시 자주 출근할 수 있나? 우리 가키짱?
아, 출근을 좀 많이 해야 돼.
왜냐면 이틀 동안 출근 안 한 사람 오늘 2명 잘렸거든.
누군데?
맞아.
怖い よ.
누구야, 누구?
아, 수요일하고 토요일에는 못 온다 ですね.
아, 아, 두 번이나 못 오는구나.
이게
우리도 다 바쁘고 일정 있고 한데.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가키짱은 혹시 그 반버서 오빠가 와가지고 치료해달라고 하면 해줄 수 있겠어?
<laughs> 怖い. ありがとう. 아, ちょっと待って. 何? 간호사님 여기 죽었어요.
근데 우리는 퇴근이라서 이게 또 이러는 건 또 이게 <laughs> 일하는 거 아니라서
<laughs> 우리 그 퇴근하고 나선 일하는 거 아니거든. 어.
아니 이거 그러면 또 불러주세요라.
그 G 누르세요. 네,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여기 저희 친구가 쓰러졌어요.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번호 좀 줄래요?
<laughs> 아,
우리 이제 같은
왜 간호야?
그쵸, 그쵸.
직장 동료될 수도 있는데.
간호사 일만 하는 건 아닌가?
알겠다です ね.
가키야 마음에 들어 언니들?
응, 언니들 짱 이쁘고, 근데 뭔가 내가 아는 간호사랑 뭔가 다른 것 같다 됐어. 근데 아니겠지?
빨리 살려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그 이런 이상한 데 아니야.
그치?
진짜
괜찮아. 그 한 번, 그 몇 번이면 돼. 가키짱 그거 그렇게.
몇 번?
아, 그거.
빙그르르 이거 도는 거 혹시 최면 거는 건가요? 혹시?
<laughs> 아니, 가키짱.
간호사 언니 또 봐요.
아니면은 아 깜짝이야.
빠빠이.
가. 오디션 때 보자.
네.
아, 오디션이 아니라 면접 때.
네. 정말 내가 바랐던 간호사가 맞을까? <laughs> 내가 바라던 간호사가 맞을까? 내가 상상한 거랑 조금 다른 것 같다. 면접은.